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아무 곳에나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고 떼지 마세요. 떼지 않고 옆으로 쭉 이동해 줍니다. 이동해 주시면은 여기 자, 파워포인트에서 색깔을 추출할 때 스포이트 기능이 있습니다. 클릭하셔서 아이콘 모양을 이 색상에다가 놓고 클릭하면 색상이 따지는데요. 한 가지 불편한 게 있죠. 자, 바로 슬라이드를 벗어나면 스포이트 아이콘이 사라집니다. 마우스 오른쪽 그리고 이 스포이트 아이콘을 클릭해서 슬라이드 밖을 벗어나면 아이콘이 사라져서 이 바깥에 있는 색깔을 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화면을 캡처해서 파워포인트 삽입한 다음 삽입된 이 캡처 화면에서 스포이트 기능으로 색깔을 따온 다음 캡처 화면을 지우는 게 일반적이죠. 자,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채우기 그리고 스포이트 기능을 활성시켜 줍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해요. 잘 보세요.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아무 곳에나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고 떼지 마세요. 떼지 않고 옆으로 쭉 이동해 줍니다. 이동해 주시면은 여기 색깔이 바뀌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죠. 내가 원하는 색상에 커서를 놓고 놓아주시면은 슬라이드 밖에 있는 것도 딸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기능 활용하신다면 마우스 오른쪽 채우기에 스포이트를 누른 상태로 슬라이드 아무 곳을 클릭한 다음 원하시는 색상을 이 컬러 추천 사이트에서 그냥 따오시기만 한다면 캡처 없이 이거 활용 가능하니까요. 자, 이거 바로 여러분 작업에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